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어르신들. 벌써 이제 제가 3강으로, 향발무 3강으로 어르신들을 만나고 있네요. 앞에 배운 거 그냥 한 번씩만 보고 계시죠? 네, 이제 3강은 조금 어려워요. 네, 그래도 이제 설명 들으시고 나중에 만나서 다시 또 하시면 잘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코로나도 완화가 돼가지고 조만간 만날 수 있는 희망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3강 지난번에 했던데 뒤 보는데 다 기억하시죠? 거기서부터 한번 설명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제가 뒤를 보고 손은 이렇게 등에다 대시고 오른발부터 하나, 둘, 향발 보고 셋, 왼발 가면서 넷, 왼손 넷, 오른발 찍으면서 하나 돕니다. 둘, 셋, 넷, 오른발로 허리 하나, 둘 모아서 셋, 셋, 두 번, 셋, 넷, 오른쪽 사선으로 오른발 하나, 왼쪽 둘 모아서 셋, 넷, 왼쪽부터 하나, 오른쪽 둘, 셋, 넷, 그 다음 수평 돌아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위에서 얼르세요. V하고 셋, 넷, 수평 돌아 앞에 보고 셋, 넷, 그 다음 오른손 쭉 펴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손 모양 이렇게 하시고 두 번 걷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어르신들 수업 안 한대요. 발이 하나, 둘, 오른쪽 돌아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가셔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나, 뒤, 둘, 파도판, 셋, 넷, 왼쪽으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장단 돌아요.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요게 끝입니다. 오늘 하실 거 발 계속 플레이 앞으로 당겨서 한 번씩 보시고, 자, 손 같이 오른발 하나, 왼발 둘, 오른쪽 돌아 셋, 넷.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이래요. 거기가 어렵죠? 자, 오른쪽에 둘까지 쳐. 하나, 둘, 셋, 셋은 셋, 두 번 칩니다. 셋, 넷. 그 다음 하나에 두 번. 하나, 둘, 셋, 넷. 요래요. 여기가 어렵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발과 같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볼게요. 거기만. 자, 오른발 하나, 둘, 왼발 둘, 오른발 가고 그냥 셋, 셋, 넷, 셋, 왼발 넷. 오른발 가고 하나, 하나, 둘, 셋, 넷. 이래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뒤로 허리 감으면서 하나, 둘, 위에 셋, 넷. 했죠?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은 위에서 하나, 둘, 밑에서 셋, 넷. 한 번은 밑에서 하나가 가요. 하나, 둘, 셋, 넷. 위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은 밑에서 셋, 넷. 여기가 어렵죠. 돌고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허리 감고 뒤로. 하나, 둘, 위에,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뒤는 좀 쉬운데 앞부분 다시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and 넷, 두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발로 끝났어요. 그 다음에는 사방 도는 겁니다. 오른쪽부터 디귿 하나, 바둑판으로 뒤에는 왼쪽 둘, 오른발로 셋, 넷. 그 다음 왼쪽으로 돕니다. 이번에 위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도는 거. 자, 오른쪽부터 디귿으로 그냥 여기는 동서남부, 동서남부 화관무처럼 동, 서, 남, 부. 또 반대로 왼발부터 동, 서, 남, 부. 왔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네 박자 돕니다. 두 바퀴만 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네 박자인데 두 바퀴만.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허리 안 감고 앞으로 하나, 굽신 둘에는 하나, 둘, 여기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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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셋, 넷. 이래요. 하나, 둘, 셋, 넷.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쭉 하고 오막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모아, 셋, 넷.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왼쪽은 뒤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위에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돌아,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허리. 하나, 둘, 셋, 넷. 위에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동, 서, 반복. 왼쪽 동, 서, 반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